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전기차는 주행거리도 늘려야 하고 안전장치도 개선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최근 안전에 대한 인식이 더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안전장치에 대한 발전이 지속될 것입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시죠. 전기차 배터리를 냉각해야 하는 이유. 자, 배터리는 수명과 성능에 중요한 특정 작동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20도에서 25도 사이에서 배터리는 작동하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배터리의 온도를 잘 제어하면 성능과 수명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작동 중에는 마이너스 30도에서 50도의 온도를 견딜 수 있어야 하고, 충전 중에는 0도에서 50도의 온도를 견뎌야 합니다. 배터리는 작동 중에 많은 열을 발생시키고, 그 온도를 작동 범위 내로 낮춰야 합니다. 특히 고온으로 넘어가게 되면 열폭주가 발생하여 배터리 팩을 파괴하는 연쇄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온도가 너무 낮거나 성능을 높이기 위해 가끔씩 가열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자, 영하에서의 충전 상황이죠. 이 때문에 히트펌프를 이용하여 배터리를 예열한 후 충전 기능을 높이게 합니다. 테슬라 쿨링 시스템입니다. 원통형 배터리를 사용하여 수냉으로 쿨링 파이프를 개별 원통형 셀 측면을 접촉하게 하여 냉각을 시키게 됩니다. 이 구조가 배터리 화재를 줄이게 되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그리고 각형 구조에서 봅시다. 상단 터미널을 연결시키기 전 상태인데요. 배터리 팩 조립은 완료된 것입니다. 보기에도 여백 없이 완벽하게 배터리로 채워져 있습니다. 배터리 팩 에너지 밀도를 극대화하였는데요. 자, 이런 구조에서 열 관리가 상당히 중요해지게 됩니다. 각형 배터리 조립 전은 대충 이런 구조인데요. 아주 단순해 보이죠. 여기에 배터리 중간중간 사이에 뭔가를 넣어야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터리 팩 무게 대비 배터리 셀 무게 비율로 보면 68%까지 넣을 수 있는데요. 뭐 70% 사례도 있습니다. 실제 배터리 용량인 양극재 무게로 보면 좀 더 줄겠죠. 양극재를 더 넣기 위한 배터리 셀의 소재 기술 개발도 있고, 그 다음 셀 단계, 팩 단계로 리튬 함량을 향후 계속 증가시킬 것입니다. 자, 이를 대비한 안전장치들의 진화도 계속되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중점적으로 다룰 그림인데요. 셀 venting, 셀이 터졌을 때 내부 가스를 빼는 구조죠. 이 부분은 계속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생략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각형인데도 쿨링 패드, 짝부분 원형과 비슷한 구조가 들어가죠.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에어로겔 패드가 있습니다. 먼저 쿨링 패드, 여기 검은색 관로를 통해 이제 액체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액체를 여기 배터리 셀 사이로 cooling pad를 통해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 간 열을 식히게 되는 거죠. 사실 보면 여기에 핵심 구조들은 누수라든지 셀 간 압력, 그리고 일정하게 cooling 액체가 지나가게 되는 이런 흐름의 배분도 기술적으로는 필요하게 됩니다. 좌측 셀 사이 알루미늄 구조 패드를 단면으로 자른 것이죠. 우측 prismatic cell, 각형 셀 사이에 cooling plate를 넣은 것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 바로 접촉하여 냉각을 시키게 되는 거죠. Cooling pad는 격자 구조를 적용해 셀 간 압력을 견딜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배터리 셀들이 그냥 놓여 있는 것이 아니고요. 양쪽으로 강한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cooling pad도 견딜 수 있는 구조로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venting space가 아래에 있습니다. 보통 위로 빠져나가는데요. 자, 이 그림에서는 터미널이 아래에 있는데요. 자, 뒤쪽에 다른 형태도 있습니다. 여기는 팩 바닥에 타원형 구멍들이 보이죠. 이게 셀 바닥에, 셀 중간에 있는 venting의 위치에 딱 들어맞는 위치입니다. 여기 구조에서는 터미널이 플러스 마이너스 위에 있고 중간에 venting 구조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아래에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이 영상 만드는데 압권 영상에서 벤츠 페르시스 배터리 팩 분해 영상이 나와서 보니 벤츠 경우에는 이 측면에 venting 구조가 보이죠. 이거는 이제 팩의 venting이고 셀은 파우치이기 때문에 별도 장치가 없습니다. 처음 연기가 나올 때 아마 여기에서 터져서 나왔을 겁니다. 여기 바닥에 venting이 있습니다. 양쪽 터미널이 안 보이죠. 자, 이 구조를 보면 이걸 어떻게 넣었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처음 보는 구조입니다. 아마 바닥에 구멍을 내고 vent를 용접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각형 캔의 가격이 꽤 상승할 걸로 보입니다. 자, 이 그림은 삼성SDI P6 최신형 배터리입니다. 상단에 터미널이 있고 중간에 vent가 놓여 있는 전형적인 각형 구조인데요. 다만 폭은 상당히 길어졌죠. 자, 이 vent의 위치도 향후 어떻게 될 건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부착되어 있는 에어로겔, 상단부도 아마 같은 에어로겔 패드로 보이는데요. 자, 에어로겔은 셀 간 화재 증식 및 열 전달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에어로겔 패드는 테슬라 4680 사이버트럭 팩에서 보이는 이 분홍색 폼과 같은 기능이겠죠. 자, 여기에 분홍색 폼은 배터리의 위치를 잡아주고 화재 확산을 막아줍니다. 근데 이 방식도 더 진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사이버트럭 팩의 문제는 분해가 어렵고 폐배터리 처리가 문제가 있다고 현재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을 테슬라 특허에서 보면 여기 배터리 측면에 링이 하나 들어있죠.
이것을 sleeve라고 하는데요. 이는 배터리 배열에서 개별 배터리를 보호하고 전기적으로도 분리하면서 일부 냉각 시스템과 연결되어 좀 더 개선된 기능을 하게 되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배터리는 액체 냉각이 가장 효율적이지만 비용이 증가하고 다루기 쉽지 않은 기술 중 하나입니다. 공냉식을 일부 이용하면 상당히 효율이 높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sleeve thermal diffusion plate를, 그러니까 sleeve를 장착한 후 장착하지 않은 원통형 셀을 비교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sleeve ring을 장착했을 경우 공냉식만으로도 상당한 온도 차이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 sleeve를 적용하면 배터리 분해가 쉬워지겠죠. 이걸 테슬라가 향후 적용할 건지를 봐야겠습니다. 이런 배터리 주위에 장착되는 것이 절연 테이프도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 앞부분에 이제 aerogel 패드, 자, 이거를 뭐 gap pad, gap filler라고도 하던데요. 이런 것들이 전기차에 꽤 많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죠. 거기에 들어가는 소재가 이제 aerogel인데요. 자, 여기 고어죠. 고어텍스에 여기에서도 aerogel insulation, 일단 스마트폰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에어로겔은 아주 다공성이고 부피 기준으로 95% 이상이 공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공기층을 이용한 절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단열재로 다양한 응용 분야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최대 온도가 100도 정도인데요. 자, 특수 첨가제를 넣으면 320도까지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온도를 견디는 것이 화재 지연 효과를 나타내는 겁니다. 원래 에어로겔 단열재는 수년간 항공우주 산업에 사용되는 재질이었고요. 이게 이제 전자제품으로 전기차로 넘어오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캐봇. 자, 이 회사도 2차전지 소재, 특수 소재에서 아주 유명한 기업입니다. 자, 열폭주를 완화하기 위한 열장벽, 이 에어로겔 알갱이들이죠. 뛰어난 단열 성능을 제공하고 최근 이 배터리 EV 제조업체들에게 셀 간 열 관리를 위해 점점 더 많이 채택되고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에 대한 다양한 안전 설계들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cell vent의 가스가 원활히 빠져나가는 것, 그리고 에어로겔 패드 적용이 진짜 열 차단 효과가 있을 것인지, 이런 것들은 실제 전기차가 운영되면서 결과가 나올 것인데요. 그리고 실제 전기차는 10년 정도 타야 되고 배터리 셀 수명이 늘어나는 것에 따라서 냉각판과 이 단열 패드들이 어떻게 시간별로 작용하는 것도 향후 증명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든 전기차는 점점 더 안전해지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